오늘날 교계에서 이 멜기세덱에 대해서 아주 그 자기들 나름대로의 그 아주 말씀을 해석하는 것이 아주 참 여러 갈래입니다. 그 중에서도 제일로 많이 얘기하는 것이 여기에서 나오는 멜기세덱은 예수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주장하는 분들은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도 구약에 있어서도 멜기세덱이 있었으니까 구약에서도 예수님이 계셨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어요. 멜기세덱이 누구인지를 바로 알지를 못하게 되면은 예수를 믿으면서 마귀를 쫓아가게 돼요. 마귀를. 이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이 여러 왕을 쳐 죽이고서 노략물을 뺏어가지고 좋은 것으로 십일조를 멜기세덱에게 드렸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어디 가서 남의 해치고 강제로 뺏어가지고 그런 걸로 십일조 드리면은 좋아하실까요? 하나님께서? 근데 이 멜기세덱은 그런 아주 여러 왕을 쳐 죽인 아브라함에게 복을 내린 자예요. 우리가 상식적으로도 예수님은 진리요 사랑이고 하나님은 오직 빛이시고 사랑이시라고 할 것 같으면은 남의 그 가서 도적질을 해가지고 그걸로 십일조 드리라고 그걸 기뻐하시겠어요? 우리가 믿는 예수를 통해서 믿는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겠는가? 우리가 안 믿는 사람들도 이건 상식적으로도 이건 앞뒤가 말이 맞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인터넷상에 들어가 보면은 멜기세덱에 대해서 아주 그 특히 강조를 그 하는 데가 이 신천지입니다. 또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거기는 안상홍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미 죽고 없는데도 그가 멜기세덱이요, 그가 보혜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신천지도 어? 그분 이름도 나 언뜻 잊어버렸네. 그 신천지 그 음? 이를 대표하는 분이 있잖아요. 그분이 멜기세덱이고 보혜사라고 그렇게들 믿고 하는 음? 신앙인들이 함께하고 있지 않습니까? 멜기세덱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그들이 주장하는 증거가 있어요. 바로 이 장에 있듯이 그 이름을 번역한 즉 첫째는 의의 왕이요 살렘 왕이요 평강의 왕이니 아비도 없고 어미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우리들이 언뜻 문자적으로 이렇게 보면 어떻습니까? 예수님밖에 없죠. 예수님이 예루살렘 왕이요 의의 왕이요 평강의 왕이요 어? 아비도 어미도 족보도 시작한 생명의 그 끝도 없는 분이 아, 예수님이지 않느냐. 그렇습니다. 예수님 맞습니다. 그런데 이런 분이 예수님만이 아니라 또 한 분이 있다 그 말이에요. 또 한 분이. 바로 그것이 첫사람 아담이에요. 아담. 첫사람 아담은 이 때, 이 세상 땅을 다스리는 주관자로서 구약에 있어서 짐승의 피를 제물로 받아서 받았던 바로 그 예루살렘 성전에서 피제사를 받았던 바로 그자가 누구냐? 아담을 통해서 여호와에게 제사를 드렸거든요. 바로 그분이 예루살렘의 육적 예수 건물 성전의 예루살렘의 왕이다 그 말이에요. 왕. 그러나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장차 공진 강림하셔서 이루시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만왕의 왕이에요. 이게 분명히 다른 거예요. 이 세상에 건물 성전 이런 데는 하나님이 안 계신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행전에 보면은 사람의 지른 곳에는 사람이 내가 함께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전부 다 다 이 사람이 지은 건물에서 예배드리고 저걸 하지요. 이런 건물에 있는 게 아니라 이런 건물 속에서 예배드리는 바로 여러분들 심령에 보혜사를 보내주셔서 거룩한 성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보이는 이런 그 세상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또한 의의 왕이요 그랬습니다. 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율법의 의가 있잖아요. 율법의 의. 율법의 의로운 자들이 세상에는 얼마나 많습니까? 모든 사람들은 다 의롭게 살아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살아지질 않으니까 악의 길로 가지 않아야 될 그런 길로 가게 되고 그러는 것이죠. 그러나 바로 이 멜기세덱 첫사람 아담은 의의 왕이요 예루살렘의 왕이요 평강의 왕이다. 평강의. 왜 그러냐? 여러분들 세상에서도 세상 거 많으면 평안하지 않아요? 예? 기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음? 온갖 세상 물질을 소유하고 누리면서 살고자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건 영원한 것이 아니죠. 진리 안에서는 의와 음? 예루살렘 살렘 왕이요 의의 왕이요 평강의 왕, 이것은 영원한 것이라 해야 되는데 멜기세덱이 가지고 있는 이것은 영원한 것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이 세상의 것은 언제든지 있다가 없고 없다가도 있을 수 있고 어? 기쁘고 괴롭고 고통스럽고 어? 파도가 밀려오는 것처럼 그런 것은 진리가 될 수가 없어요. 진리는요 오직 한 길이에요. 오직 한 길. 직선이 직선. 근데 이 율법 아래서는 꼭 파도와 같아. 꼭 뱀이 그냥 막 이렇게, 이렇게 꾸불꾸불 가는 것 같아. 정도가 없어. 자기 뜻에 맞으면은 옳은 것이고 나쁜 것도 선하다고 하고 선한 것도 악하다고 하고 그것이 세상사의 일이다 그 말이에요. 그런 멜기세덱이기 때문에 여러 왕을 쳐 죽이고 노략질해 가지고서는 뺏어온, 이게 무슨 뜻인지를 아시지요? 노략한다고 하는 거. 우리나라도 일제 삼십육 년 동안 억압받으면서 한국에 있는 뭐 보물이라고 하는 것들은 싹 다 노략질해 갔잖아요. 그러고서도 지금 그거 자기네들 거라고 주장하고 있죠. 세계적으로 잘 사는 나라는 거의 다 그렇습니다. 영국이나 프랑스라든가 이런 데 전부가 다 아프리카하고 어디 이제 딴 데 이제 가가지고서는 지배를 하고 거기 걸 노략질을 해가지고 그걸로 음?
관광객들 불러서 응? 돈을 벌고 있잖아요. 그런 것으로 인해서 오히려 그런 자들에게 또 이 멜기세덱은, 첫사람 아담은 그런 자들에게 복을 더 주는 거예요. 복을. 그래야 따르게 되거든요. 그런데 오늘날 신앙인들이 이 멜기세덱이 아담인 것을, 마귀인 것을 이걸 알지를 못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어디 가서 남하고 전쟁하고 싸워서 노략질 해가지고서 그걸로 헌금하라고. 오늘날 교회는 그런 거나 똑같은 거예요. 그렇게 말씀에 대한 분별이 없으면은 내가 무엇으로 어떤 말씀으로 내가 속고 신앙을 하는지, 내가 가는 길이 어딘지 이걸 알지 못하게 되어 있다 그 말이에요. 또한 아비도 없고 어미도 없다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이 돼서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나신 분이시지만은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무슨 뭐 아비가 있고 어미가 있고 그런 게 아니에요. 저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데를 내가 들어가 보니까 하나님도 아내가 있다고 그런 소리를 하는, 예수도 결혼을 해서 뭐 어쩌다는 등 성경 말씀을 말씀하고는 아무 적에 상관없이 자기들 멋대로 어? 이리 풀고 저리 풀고 해가지고 어? 거기에 아멘하면서 따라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 그거 참 묘하죠, 세상이. 그런 교회는요, 배움에 있는 젊은이들이 그렇게 많이 가요. 젊은이들이. 머리가 좋다고 하는 사람들이 거기에 더 잘 빠져요. 머리가 좋다고 하는 사람들이. 아비도 없고 어미도 없는 것은 예수님만이 아니라 첫사람 아담도 아비도 어미도 없어요. 저나 여러분들은 부모의 결합으로 해서 태어나지 않았습니까? 근데 예수님과 아담은 부모의 결합으로 해서 난 게 아니에요. 첫사람 아담은 이미 창조받은 유일한 하나님의 형상 첫 사람, 곧 율법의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아담이다. 그 말이에요. 아담이다. 그래서 땅의 흙을 가지고 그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어 생명인 흙사람 아담을 지으시지 않았습니까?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난 자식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또 족보도 없어. 족보가. 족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누굴 낳고 누굴 낳고 누굴 낳고 하는 이런 게 이게, 이게 족보가 있어야 되는데 이 멜기세덱은 족보가 없다 그 말이에요. 또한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다. 이 시작은 어디로부터 비롯된 것이냐? 유일하신 참 하나님께서 당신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창세전에 빛과 어두움을 예정을 하신 거예요. 그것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고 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 하늘의 진리의 말씀과 땅의 율법의 말씀으로 모든 역사를 이루실 것을 예정을 하시고, 예정하신 그대로 이 세상의 땅을 창조를 하고 첫사람 아담을 통해서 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그 율법 아래서 죄와 사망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는, 죽을 수밖에 없는 그들을 속량하시기 위해서 빛 대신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예수님께서 오셔서 죽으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뜻이 무엇인지를 그걸 밝혀주신 것이 십자가의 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아 창세기 일 장 사 절에 빛과 어두움을 나누었다 그랬습니다. 빛과 어두움을. 율법 아래서는 선과 악이 함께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원하는 빛과 어둠을 몰라요. 사람이 생각하는 선과 악, 이 사람이 생각하는 선과 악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내 주관대로 생각하고 어? 이해하고 해석하고, 그래서 음, 내가 유익이 될 것 같으면 선한 것도 아니라고 하고 아닌 것도 선하다고 하고, 이 사람이 이게 그래서 창조물 중에 이 사람이 제일 간교한 거예요. 저 자연계 저 산에 있는 뱀이 무슨 간교합니까? 뱀 하나도 간교하지 않아요. 근데 그 뱀을 비유로 들어서 간교한 사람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그는 하나님의 아들과 방불하여 항상 제사장으로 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시잖아요. 예수님과 방불한 자라고 하면은 예수가 아니잖아요. 문자적으로 말씀을 보더라도 분별이 없는 거예요. 오늘날 교회가. 왜? 멜기세덱에 대한 비밀을 모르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요, 예수와 방불한 자, 예수님과 같이 버금가는, 그래서 멜기세덱, 예수님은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멜기세덱의 반차라고 하는, 반차라고 하는 것은 반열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반열, 반열. 세계 모든 나라의 왕의 반열하면은 각 나라마다 최고 우두머리들을 얘기를 하는 것 아닙니까? 최고 우두머리가 있으면은 또 그 다음에는 장관의 반열, 반열이 있죠. 장관의 반열. 예? 총리급에 있고 장관의 반열급이 있고 차관급이 있고 이렇게 서열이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예? 회사 같은 데도 이를테면은 회장이 있고 사장이 있고 어? 부장 있나 과장 있나 하여튼 그렇게 그, 그 단계가 다 있지 않습니까? 그걸 반열이, 반차라고 하는 거예요. 반차. 반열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반열. 그래서 멜기세덱의 반열을 예수님이 쫓았다. 바로 이 멜기세덱에 대해서 알려면은 그 비밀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첫사람 아담은 이 세상을 다스리라고 생육하고 정복하고 어? 이 세상을 다스리는 세상 임금으로 세움을 받은 거예요. 근데 에덴 동산에 있을 때는 세상 임금이 아니요. 에덴 동산에만 고기나 뭐 지배하고 있었지. 우리가 쉽게 얘기를 해서 한 가정의 가장이라고 하면은 내 집에서나 가장이지 딴 데 가서도 가장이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그 이치와 마찬가지로 아담도 처음에는 에덴에서만 주인이었지 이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자가 아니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구백삼십 세를 살고 죽음으로 말미암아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라고 했는데, 아담도 구백삼십 세를 살고 죽음으로 말미암아 죽음의 권세를 잡은 사망의 왕이 된 거예요. 사망의 왕. 그래서 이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은 아담 안에서 태어나고 아담 안에서 세상 것을 복받고 또 아담으로 말미암는 아담의 율법으로 말미암는 두려움 가운데서 벌벌 떨면서 사는 거야. 두려움 가운데. 그런 죄 가운데서 살아가는 우리들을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상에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죽음의 비밀이 이게 엄청 깊은 거예요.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생명의 권세를 잡은 자 곧 만왕의 왕이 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 되신 것은 아담, 마귀 멜기세덱의 반차, 반열인 것처럼 왕의 반열급에 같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 말씀에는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라고 그랬잖아요. 표상. 예? 그림자. 아담은 이 땅의 세상 임금이에요. 예수님은 천국의 임금이시고 하늘과 땅의 임금인 두 그릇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든 역사를 이루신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멜기세덱이 뭐 요 가까운 데 있는 그분도 그런 논리를 얘기를 해요. 뭐라고 하냐? 모세도 육체로 왔고 이천 년 전에 예수님도 육체로 오셨고 다시 오시는 보혜사도 육체를 입고 오신다는 거예요. 육체를 입고. 그래서 아, 이만희가 보혜사다, 멜기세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보혜사를 영접을 한 자는요, 내 이름 석자가 없어요. 율법에 내가 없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율법에 나를 내세워서 내가 보혜사니 내가 재림주니 하는 그와 같은 자들이 전부가 다 미혹하는 자들이야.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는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리스도다 하고 많은 사람들을 미혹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 사람이 누구냐? 바로 첫사람 아담이요. 그가 바로 멜기세덱이요. 그가 마귀요. 세상 임금이라고 하는 거. 이 비밀을 십자가의 도 안에서 분별하지 못하게 되면은 자기가 멜기세덱이요, 자기가 예수님이라고 그러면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미혹을 하는 거예요. 이 멜기세덱은 하나님의 제사장이다 그랬어요. 그것도 하나님의 영원한 제사장이에요. 영원한 제사장. 제사장이라는 것은요, 종입니다. 종. 목사도 쉽게 얘기해서 오늘날 모든 분들이 그럽니다. 제사장 직분이라고. 제사장 직분 좋아할 것 없어. 그래봤자 종이야, 종. 우리들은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면은 아무리 제사장을 했어도 구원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게 분별을 못하니까 어?
멜기세덱은 제사장인데 예수님이라고 할 것 같으면 제사장도 되고 대제사장도 되고 그렇습니까? 분별이 없어서 문자적으로만 성경을 보더라도 제사장은 사람을 세운 거예요. 사람을 세운 거예요. 구약에 있어서 야곱의 열두 지파에 중에 레위 족속들이 있었습니다. 그 레위 족속들을 제사장 직분을 줬어요. 제사장 직분을. 근데 이 멜기세덱은 언제냐? 아브라함이 있기도 전에, 야곱이 있기도 전에, 에서와 야곱이 있기도 전에 멜기세덱이 있었어요. 그 자에게 아브라함이 십일조를 드린 거예요. 그것이 누구냐? 받을 수 있는 분은 세상을 다스리는 세상 임금인 첫사람 아담밖에 없는 것이죠. 세상을 다스리는 자, 그 자에게 십일조를 드렸던 것이죠. 그래서 이 아담은 멜기세덱으로서 이 세상이 끝나면은 지옥에 가서도 왕이에요. 지옥에 가서도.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이 세상 끝날에는 천국의 만왕의 왕이에요. 천국의 만왕의 왕. 천국의 왕 하면 됐지 무슨 만왕의 왕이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바로 아들의 영 보혜사를 영접한 여러분들이 왕권을 가진 거예요. 왕권을. 그래서 전부가 다 왕이야, 왕. 그 중에 제일 만왕의 왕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 그 전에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백성도 없냐 거기는. 천국이라고 하는 데는요, 섬김을 받는 데가 아니라 섬기는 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왕이면은 저는 거기에 백성으로 섬기는 자가 되고, 내가 왕이면은 여러분들이 섬기는 자가 되고, 어? 전부 다 다 그 왕권을 가진 자들이 다 어? 천국 백성이지요. 그러나 왕 같은 제사장, 바로 어? 섬기는 자로서 모두를, 그래야만이 거기에 괴롭고 고통스럽고 눈물이 없고 다시 사망이 없을 것 아닙니까? 첫사람 아담이 마귀라고 하는 사실을 그걸 알지를 못하게 되면은 이 멜기세덱이 누군지도 알지를 못하게 된다고 하는 거. 그러니까는 온갖 주의 종들이 자기가 멜기세덱이라는 둥, 자기가 재림, 재림주라고 하는 둥 하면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미혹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전부가 다 매몰돼 가지고 벗어나지를 못하는 것이죠. 바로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아담과 예수, 율법과 진리에 대한 분별을 하지를 못하게 되면은 여러 왕을 쳐 죽이고 어? 노략질해 가지고서는 십일조를 음? 드리는데 그 받은 자가 멜기세덱이요, 그 자가 예수님이라고 이렇게 성경을 어거지로 어? 풀게 되면은 내가 어디서 코를 껴가지고 어느 길로 가는지도 모르고 신앙을 하게 된다 그 말이에요. 이건 참으로 엄청난 비밀이에요. 이 비밀을 알지 못하게 되면은 예수 믿고 결국은 마귀 뒤를 쫓아서 어? 지옥에 가게 되는 거죠. 지옥에 가게. 과연 이와 같은 비밀을 깨달아 알 수 있는 자가 누구겠는가? 히브리서 오 장 십일 절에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 듣는 것이 둔함으로 해석하기가 어려우니라. 사도 바울의 이게 참 너희들이 듣는 귀가 없어서 둔해가지고 해석하기가 어려워. 이해를 시키기가 참 어렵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오 장 십이 절에 때가 오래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될 터인데, 구약의 율법주의자들, 그들을 향해서 하는 얘기, 너희가 이제는 선생이 돼 있어야 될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가 무엇인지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 것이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가 몰라. 바로 이것은 진리의 말씀을 받기 전에 율법의 말씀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율법 아래 있는 자들, 그들이 초보적 신앙에서 어? 붙잡혀 있는 젖먹는 신앙, 바로 그것이 율법 아래 아담 안에 바로 이 멜기세덱을 쫓는 그런 자인 것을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되겠어요? 바로 본교에서 증거되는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보혜사께서 가르쳐 주시는 계시의 믿음을 받지 못하면은 절대 알 수가 없는 그런 그 비밀이다 그 말이에요. 목사가 가르쳐 주는 게 아니에요. 십자가의 도 안에서 여러분들이 율법과 진리를 확실하게 분별하셨습니까? 땅의 주관자와 하늘의 주관자를 분별하셨습니까? 누구를 쫓아가느냐 그 말이에요. 좌우의 분별을 해서 이제는 율법의 종이 아니라 진리의 아들이 되어야 천국 갈 수 있다고 하는 거. 대제사장이신 아들 예수를 만나지 못하게 되면은 결코 천국에 갈 수 없다고 하는 거. 바로 여러분들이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들의 영 보혜사를 영접한 여러분들은 종이 아니요 이제는 진리의 아들들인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